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여기는 이제 검정 토종 찰 옥수수를 여기다 지금 한 몇십 포기 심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건 늦게 심은 거라 이제 8월 한 10일경에 심은 거라, 이제 지금 잘 이제 수정이 돼서 옥수수가 잘 여물고 있는데, 지금 저녁 때 밭에를 와 보니까 새가 그랬는지 이렇게 다 찍어서 이렇게 밑으로 내리고 맛있는 찰옥수수를 제 찍어서 이렇게 먹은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도 그랬고 요쪽에도 또 이렇게 다 찍어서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렇게 새들도 얼마나 이렇게 잘 아는지, 이게 이제 수확할 때가 되니까 이렇게 다 찍어서 이렇게 이제 옥수수를 먹고 있습니다. 지금 밑에 보면은 이렇게 다 찍어 가지고 밑으로 떨어뜨리는데, 요 새가 이렇게 옥수수 껍데기를 찍어서 떨어뜨린 것 같습니다. 지금 저쪽에는 안 올라가 봤는데 저쪽도 아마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올 봄에 저 위에다가 고라니망 치지 않은 데다가 옥수수를 심었더니 그냥 너구리가 이 옥수수를 다 실이키고, 거의 다 먹어가지고 그냥 옥수수 조금 몇 번 따먹고 다 포기를 했는데, 아주 그냥 모조리 그냥 한두 마리가 아닌지 영글지도 않은 거를 모조리 실이켜 가면서 잘 영그는 거는 먹고 안 영그는 거는 안 먹고 이런 정도로 아주 피해가 심해서 내년부터는 여기다 이제 옥수수를 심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냥 이제 앞으로는 집 근처에다 심어야지, 이렇게 밭에다 심으면 너구리뿐이 아니라 새까지도 이렇게 이제 피해를 주는 것 같습니다. 이 토종 옥수수는 이제 까만색인데, 여무는 것도 서서히 여물고 또 금방 옥수수 수확 시기가 조금 길어도 상관이 없고, 또 먹어보면 제가 옥수수 먹은 중에서는 이 토종 찰옥수수가 굉장히 맛이 좋습니다. 이것도 거름을 많이 하면은 자루도 꽤 큰데, 물론 일반 신품종 옥수수보다는 적지만 거름만 잘하고 그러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막 두 개가 열릴 정도로 옥수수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옥수수를 한번 제가 이제 하나 따서 속을 한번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옥수수 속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여물으면서 까만색으로 변하는데, 이제 이것도 이제 토종이라 계속 심어도 뭐 옥수수가 섞이거나 그러진 않는데, 아무래도 옆에 다른 옥수수가 같이 있으면 조금 섞일 수는 있는데, 지금까지 토종 옥수수는 몇십 년째 심어도 아직 섞인 거는 보지는 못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게 올해는 조금 너무 늦게 심어서 그런가 이렇게 노란색이 하나 보이는데 모르겠습니다. 요게 원래 이런 색이 나와 놓으면서 검해져야 되는데 하여튼 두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해는 토종 옥수수를 조금 심었는데 이렇게 새들이 벌써 제 찍어서 파먹는다는 말씀을 드리고, 가능하면 옥수수는 좀 이게 이 산속보다는 이렇게 도로에서 가깝거나 집 주변에 심으시는 것이 좀 피해를 줄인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옥수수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